테슬라 관련 투자 소식입니다. 테슬라 모델 쓰리와 모델 Y 상반기 미국 신차 전기차 시장 싹쓸이. 테슬라라티에 따르면 데이터 분석업체 익스피리언은 최근 발표한 전기차 시장 현황 보고서에서 지난 상반기 중 미국의 신규 전기차 등록 건수가 총 이십일만 사천백십일 건을 기록해 전년 동기의 구만 팔천삼백오십일 건에서 대폭 증가했다고 밝혔다. 보고서는 그 결과 전체 신차 시장에서 전기차가 차지하는 비중 역시 지난해 상반기 일 점 오 퍼센트에서 올해 상반기 이 점 오 퍼센트로 크게 늘었다고 설명했다. 보고서는 이어 차종별로는 테슬라의 모델 쓰리와 모델 Y가 전체 신차 등록 건수의 약 삼분의 일을 차지해 압도적인 우위를 보였다고 밝혔다. 두 모델 가운데서는 모델 Y의 등록 건수가 팔만 천팔백이 대로 오만 육천칠백오십오 건을 기록한 모델 쓰리보다 크게 많았다. 테슬라 관련 두 번째 투자 소식입니다. 테슬라 상하이 팩토리 연말까지 중국화 비율 구십 퍼센트 달성. 미국 전기차 회사 테슬라가 중국 상하이 공장의 부품 현지화를 끌어올리고 있다. 중국 공산당 상하이 자유무역지대에 따르면 테슬라 상하이 기가팩토리의 부품 현지화율이 올해 말 구십 퍼센트에 이를 전망이다. 지난해 오월 상하이 기가팩토리의 부품 현지화율이 삼십 퍼센트가량이었던 것에 비하면 육십 퍼센트포인트나 증가하게 되는 것이다. 테슬라는 상하이 기가팩토리를 건설하면서 부품 현지화율을 최대한 끌어올리기로 했다. 이를 통해 중국에서 생산되는 테슬라 차량의 생산 가격을 낮춘다는 계획이었다. 테슬라는 향후 모든 모델의 부품 현지화율을 백 퍼센트까지 끌어올릴 것으로 전망된다. 테슬라는 지난해 일월 이천이십 년 연말까지 모델 쓰리의 부품 현지화율을 백 퍼센트까지 끌어올릴 계획이라고 밝힌 바 있다. 한편 테슬라 상하이 기가팩토리는 올해 총 사십오만 대를 생산할 것으로 전망했다. 이 중 수출 물량은 육만 육천백 대 수준이다. 이는 지난해 십일월 밝힌 이천이십이 년 내 오십오만 대 생산, 십일만 대 수출이라는 목표에 생산량은 십만 대, 수출량은 사만 오천여 대가 줄어든 수치다. 애플 관련 투자 소식입니다. 애플, 오는 구월 셋째 주 아이폰 발표 행사 여나. 애플이 다음 달 셋째 주에 아이폰 십삼 발표 행사를 개최할 것으로 전망된다. 맥루머스 등의 주요 외신들은 웨드부시 증권 애널리스트 다니엘 아이브스의 보고서를 인용해 애플이 오는 구월 셋째 주에 아이폰 십삼 신모델을 공개할 것으로 예상했다. 애플은 그동안 매년 구월에 신제품 발표 행사를 열고 아이폰 등을 비롯한 여러 제품의 신모델을 공개했다. 다만 지난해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중국에 있는 공장의 조업 차질로 아이폰 생산이 늦어져 기존보다 한 달 뒤인 시월에 아이폰 십이 발표 행사를 가졌다.
올해는 코로나십구 여파에서 어느 정도 회복되면서 애플이 이전처럼 구월에 발표 행사가 열 것으로 예상된다. 애플의 행사 관행에 비춰볼 때 올가을 발표 행사는 구월 칠일, 구월 십사일, 구월 이십일일 중 한 곳에서 열릴 것으로 예상된다. 애플은 지난해 하반기에 아이폰을 일억 삼천만 대에서 일억 오천만 대를 생산한 것으로 보이며 올해는 삼 분기에 생산할 아이폰 중 삼십오에서 사십오 퍼센트를 아이폰 십삼이 차지할 것으로 예측됐다. 아이폰 십삼은 프로 모델의 경우 아이폰 십이 프로의 최대 용량인 오백십이 기가바이트보다 두 배 큰 일 테라바이트를 채택하며 라이다 카메라 시스템을 모든 모델에 확대 적용할 것으로 예상됐다. 또한 아이폰 십삼은 인물 동영상을 더욱 선명하게 촬영할 수 있는 시네매틱 비디오 기능이 추가된다. 웨드부시증권은 아이폰 사용자 구억 칠천오백만 명 가운데 제품을 구입한 지 삼 년 반이 넘은 이억 오천만 명이 아이폰 십 모델을 구입할 것으로 예상했다. 이에 업그레이드 수요가 아이폰 십삼의 판매 증가에 일조할 것으로 점쳐졌다. 마이크로소프트 관련 투자 소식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클라우드 게이밍 공세 확산은 난망. 마이크로소프트가 클라우드 게이밍 공세를 강화한다. 엠에스 진영 대표작과 기대작으로 라인업을 확충한다. 게임의 미래라고 불리는 클라우드 게이밍으로 경쟁력을 확보하는 전략이다. 다만 클라우드 게이밍 생태계 구축에 중추적 역할을 하는 콘솔 엑스박스 시리즈 X 보급이 지연되고 있어 클라우드 게이밍 본격 개화는 시장과 엠에스의 기대보다 느려질 전망이다. 업계에 따르면 엠에스가 삼 분기 이후 엑스박스 게임 패스 라인업의 대형 게임과 간판급 게임을 업데이트한다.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 사, 포르자 호라이즌, 헤일로 인피니티처럼 엠에스 진영을 대표하는 게임과 백 포 블러드, 스타필드, 휴먼카인드, 레드폴 같은 기대작을 포함한다. 엑스박스 게임 패스는 월 구독료를 내고 게임 패스 라인업을 무제한으로 플레이할 수 있는 구독형 서비스다. 클라우드 게이밍 서비스가 지원되는 얼티밋 서비스는 월 일만 육천칠백 원이다. 윈도우 피씨, 휴대폰과 태블릿에서 다양한 콘솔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다. 게임 패스에 추가되는 게임이 보통 출시된 지 이에서 삼 년 빠르면 육 개월 수준이었던 점을 고려하며 신작들이 대거 추가된다는 점에서 엠에스의 전략 방향을 가늠할 수 있다. 엠에스는 소니 플레이스테이션, 닌텐도 스위치와 점유율 경쟁에서 뒤처지면서 클라우드 게이밍을 돌파구로 선택했다. 인수합병을 통해 확보한 퍼스트 파티 게임을 적극 게임 패스로 흡수하며 라인업을 확충한다. 현재 클라우드 게이밍 서비스를 본진인 미국을 비롯해 영국, 스페인, 독일, 프랑스 등 미국 수준으로 매출이 성장하고 있는 유럽을 중심으로 제공한다. 아시아에서는 한국이 유일하게 서비스를 접할 수 있다. 하지만 클라우드 게이밍 중 유일하게 유의미한 행보를 보이고 있는 엠에스가 반도체 부족이라는 암초를 만나면서 클라우드 게이밍 개화 확산은 늦춰질 전망이다.
엑스에스엑스는 반도체 부족으로 생산 난항을 겪고 있다. 엠에스는 티에스엠씨 칠 나노미터 공정에서 사만 장가량을 할당받는데 이 물량으로 엑스에스엑스와 엑스박스 시리즈 S를 만든다. 물량도 피에스 배정 물량 절반 수준인데 하위 기기인 엑스에스에스까지 같이 생산하며 부족이 심화됐다. 엠에스는 올해 초 삼 분기에 부족 현상이 호전될 것으로 관측했지만 현재 티에스엠씨 칠 나노미터 생산량이 타이트한 상황이어서 공급이 근시간 내 확대될 것으로 보이지 않는다. 엑스에스엑스는 클라우드 게이밍 근간인 게임 패스 클라우드 스트리밍 서버 블레이드에 배치된다. 엠에스 클라우드 게이밍은 배치된 엑스에스엑스를 스트리밍 방식으로 불러와 원격 플레이하는 방식이다. 엑스에스엑스가 얼마나 배치돼 있느냐 따라 지연 시간이 결정된다. 클라우드 게이밍 고도화를 위해서는 한정된 칩으로 생산한 기기를 소비자 시장 말고도 서버에 투입해야 한다. 공급 부진은 게임 패스 확산도 늦춘다. 게임 패스 핵심 작품은 콘솔 전용이 많다. 콘솔이 공급돼야 게임 패스를 원활히 즐길 수 있고 클라우드 게이밍 접근성도 높아진다. 국내는 전세대 엑스박스가 붕괴해 도입 물량을 보수적으로 예상한 데다가 물량 부족이 겹치며 제대로 된 공급이 되지 않고 있다. 정가에 사서 높은 가격으로 되파는 되팔렘이 성행하며 육십만 원가량 엑스에스엑스가 백만 원에 판매될 정도다. 에스케이티가 취급하는 엑스에스엑스, 엑스에스에스와 게임 패스를 함께 제공하는 올 액세스 상품은 홈페이지에서 표기도 안 하다가 최근 매진으로 표시할 만큼 사실상 없는 상품이다. 콘솔 유통 소매점 관계자는 콘솔 판매량과 게임 패스 가입자가 완전 비례는 아니지만 밀접한 관련이 있다며 독점 최신 게임이 게임 패스로 나왔을 때 콘솔 생산량이 저조해 수요를 충족시키지 못하면 게임 패스까지 가입하지 않게 될 것이라고 말했다. 나녹스 관련 투자 소식입니다. 란 폴리아킨 나녹스 회장, 한국과 긴밀히 협력해 의료영상 사각지대 없애겠다. 방사선 노출량은 삼십분의 일, 장비 가격은 십분의 일, 부피는 오분의 일. 란 폴리아킨 나녹스 회장 겸 최고 경영자는 이 믿을 수 없는 엑스레이를 만들어낸 주인공이다. 나녹스는 이스라엘 디지털 영상기기 벤처기업으로 지난 이천십일 년 설립돼 지난해 나스닥에 상장했다. 현재 에스케이텔레콤이 나녹스의 이 대 주주로 있다. 나녹스 투자자인 요즈마의 홈페이지에 따르면 나녹스 아크는 나노 반도체 기반의 디지털 엑스레이 기술을 이용해 방사선 노출량을 삼십분의 일로 줄였다. 또 제품 가격은 기존 엑스레이 대비 십분의 일에 불과하다. 나녹스 아크의 크기와 무게는 오분의 일 수준으로 소규모 병의원에도 설치할 수 있다. 더욱이 이 기기는 씨티처럼 단층 촬영과 합성을 통해 입체 영상까지 제공한다. 나녹스 아크는 지난해 십일월 북미 방사선학회 콘퍼런스에서 시연됐고 올 사월엔 나녹스 아크의 일부 품목이 미국 식품의약국 시판 전 허가를 받았다.
이데일리는 지난 십삼 일 란 폴리아킨 나녹스 회장과 서면 인터뷰를 통해 나녹스 아크에 대한 자세한 설명과 앞으로의 계획을 들어봤다. 란 폴리아킨 회장은 기존 엑스레이는 전자를 방출하기 위해 필라멘트를 이천 도 이상으로 가열하는 열음극 기술을 사용했다면서 반면 나녹스는 반도체 기반의 냉음극 기술을 이용했다. 실온에서 전자를 방출하고 디지털 기술로 이 전자를 제어하는 방식이라고 설명했다. 이어 나녹스 아크는 높은 온도가 필요치 않아 전력 사용량과 기기 부피를 크게 줄일 수 있었다면서 그 결과 제품 가격도 크게 낮아졌다고 부연했다. 이전에 많은 기업이 냉음극 기반의 엑스레이 개발을 시도했지만 짧은 기기 수명의 한계를 극복하지 못하면서 실패했다. 나녹스는 지난 이천십일 년부터 이 년간 일본 소니와 티비 스크린에 적용된 기술을 바탕으로 냉음극 장치 수명을 일만 시간까지 늘리는 데 성공했다. 나녹스는 이 기술 권리를 소니로부터 사들이는 조건으로 매출의 일부를 공유하기로 했다. 폴리아킨 회장은 나녹스 아크의 개발도상국 보급을 통해 의료영상 사각지대를 완전히 해소하겠다고 말했다. 그는 세계 인구의 칠십 퍼센트는 영상의료 검진을 받을 수 없는 처지라면서 나녹스 아크를 개도국에 무상 보급하고 건당 요금을 청구하는 종량제 방식으로 빠른 확산을 시도하겠다고 밝혔다. 그는 또 개도국의 전문 의료인이 충분치 않은 상황을 고려해 클라우드에 촬영된 이미지를 올리면 방사선 전문의 또는 인공지능과 판독해주는 시스템도 함께 구축 중이라고 덧붙였다. 나녹스는 무상보급 정책을 앞세워 지난달 나이지리아 의료용품 제조 및 유통업체인 아이리노파마와 천 대의 나녹스 아크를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 또 클라우드 시스템 구축을 위해 지난 십일 일 의료 에이아이 기업 지브라 메디컬 비전과 원격 의료 기업 유에스에이라드를 각각 인수한다고 발표했다. 나녹스는 한국과의 협력을 지속한다는 계획이다. 나녹스는 올해 초 경기도 용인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 인근에 일만 천구백 제곱미터의 부지를 매입하고 나녹스 아크의 핵심 부품 생산 공장을 짓기로 했다. 한국에 투자하는 금액은 총 사천만 달러다. 나녹스는 한국 공장에서 대량 생산을 통해 핵심 부품인 엑스레이 튜브를 개당 백 달러까지 낮출 계획이다. 이는 오만 달러 내외의 기존 엑스레이 부품의 오백분의 일 수준이다. 폴리아킨 회장은 에스케이텔레콤은 초기 전략 파트너로 한국과 베트남의 나녹스 아크 총판권을 보유하고 있다며 한국 공장에서 나녹스 아크의 주요 부품인 정밀전자 시스템 반도체를 생산하는 동시 에스케이텔레콤과 반도체 응용 분야에서 긴밀히 협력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로블록스 관련 투자 소식입니다.
로블록스 이큐 예약 매출 칠천팔백억 원, 예상치 대비 저조. 로블록스가 올해 이 분기 예상치에 못 미치는 성적을 거뒀다. 코로나십구 백신 공급이 원활해진 이후 정상 등교가 진행돼 아이들의 온라인 게임 활동이 감소했기 때문으로 분석된다. 로블록스는 이 분기 실적을 공개했다. 이에 따르면 매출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예약 매출이 육억 오백오십만 달러에 그쳤다. 이는 전년 동기 대비 삼십오 퍼센트 증가한 수치지만 기존 예상치인 육억 팔천삼백삼십만 달러에는 못 미치는 결과다. 예약 매출은 사용자가 로블록스에 접속해 게임을 위해 지불하는 돈을 합산한 금액이다. 게임 내 가상화폐인 로벅스 판매액에서 나온다. 로블록스는 재무제표에 로벅스 판매액을 예약 매출로 잡고 사용자가 로벅스로 게임 내 아이템을 사면 실제 매출로 집계한다. 순손실도 일억 사천십만 달러에 달한다. 외신은 기대에 못 미치는 결과다라며 코로나십구의 혜택을 누리던 로블록스가 백신 출시 이후 주춤하고 있다고 전했다. 로블록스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백이십칠 퍼센트 증가한 사억 오천사백십만 달러로 나타났다. 마이클 거스리 로블록스 최고 재무 책임자는 이번 이 분기 영업활동과 잉여현금 흐름이 기록을 달성했다며 삼 분기로의 힘찬 출발을 예상하고 있다고 밝혔다.